The diffuser has been recovered. You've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 We, we have this. Reloading.

<웃음> <웃음> 아 가자 가자 야 이거 죽겠어 미친놈들아. <laughs> 아내가 맞았다. 뚜렷한 개맛김치 진짜. 나 맞았어. 어? 야 이거 어떡해? <laughs> 야 이거 와봐 뭐 이거 엄청나게 왜? 큰 문제가 생겼어. <laughs> 아, 미한 어, 여기 다. 아, 뭐야. 야, 옆, 니 뒤에 있는데 뭐 하냐. 아, 야, 뭐... 니 뒤에 있는데. 뭔지냐이뭐 하냐. 뭐 하냐. <laughs> 뭐 하냐? 아, 개 꿀잼이었다. 뭐함? 아 아, 레이저 받겠다. 오, 어? 왼쪽 조심. <laughs> 갓겜 로스터 가다 가야겠다.